30일 캠페인 솔로몬의 지혜 20일차 15, 16과 1번 문제. 진리의 궁극적 원천은 누구입니까? 예수님은 단지 진리를 알라고 가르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이 진리라고 주장하셨습니다. 저는 예수님이 그 주장을 여러 가지 방법으로 증명했다고 생각합니다. 첫째, 예수님은 도덕적으로 완전한 삶을 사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을 다른 사람과는 다르게 만들었습니다. 과거에 어느 누구도 예수님처럼 살지 못했고 그 후에도 그러했습니다. 둘째, 예수님은 이 땅에서 일하실 때 성경에 기록된 35가지의 기적을 행하셨습니다. 어떤 사람도 예수님이 하신 기적을 행한 사람은 없습니다. 그 이적들은 예수님을 보통 사람과 다른 분으로 만들었고 그의 주장이 옳다는 것을 증명했습니다. 그러나 그분은 기적을 일으키는 것보다 더 큰 기적을 행하셨습니다. 그것은 자신이 예언한 대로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신 것입니다. 저는 어떤 사람도 죽었다가 살아난 것을 결코 보지 못했습니다. 예수님이 하신 모든 일들은 자신이 하나님이시라는 주장을 증명하는 이력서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하나님이시라는 주장을 뒷받침하는 증거는 그분의 죄 없으심, 행하신 이적들, 무덤에서 부활하심 이외에도 더 있습니다. 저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음으로 완전히 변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예수님이 지금 이 시대에 육체적인 모습으로는 계시지 않지만 이것이 바로 예수님이 계속 행하시는 현대의 이적입니다. 예수님은 참으로 기적적이라고 말할 수 있는 인격적인 변화를 사람들의 삶 속에서 일으키십니다. 저는 자신들의 삶의 통치자로서 예수님을 영접한 후에 알코올 중독자가 술을 끊고 분노 중독자가 분노를 끊고 이기적인 사람들이 타인에게 관심을 갖게 되고 수많은 삶의 변화가 사람들의 삶에서 일어나는 것을 보았습니다. 하나님의 도움이 없이는 궁극적인 진리를 발견할 수 없고 진리에 접할 수 있는 지속적인 능력을 가질 수 없고 영생을 얻을 수 없습니다. 이것은 제가 하는 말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하신 말씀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신자들도 그들이 진리에 헌신하지 않는다면 다른 사람들과 똑같이 여러 가지 왜곡된 생각과 확신들에 빠질 수 있습니다. 당신이 하나님을 믿는다고 말하는 것과 실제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고 그의 말씀대로 실천하는 것은 완전히 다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들을 영감시켜 성경에 기록한 내용으로서 우리에게 어떻게 살아야 할지에 관해 궁극적인 진리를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지상 방문은 하나님이 누구신지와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여 어떻게 생각하는지에 관한 마지막 외침입니다.
하나님은 진리를 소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성경은 하나님의 지침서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우리가 삶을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를 알기 위해서 성경을 공부하기를 원하십니다.